본성이 감정화되어 있는 많은 체험을 진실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이요한 선생 설교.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원리적인 감정을 가지면 자기가 자기가 아닙니다. 원리적인 마음을 가지면 이미 타락한 자기가 싫게 됩니다. 그것은 본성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영화체라고도 합니다. 영화체, 본성화체란 본성이 나도 모르게 감정화된 것입니다. 각자 자신을 테스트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정말 측은 한마음이 가고 또는 사람과의 소통이 되지 않아 분한 것처럼 교회 식구와 대할 때도 그런 사람의 말을 듣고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고 과연 자신의 마음이 자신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었다고 느껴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다. 저 사람은 교회 총무다, 누구다 하는 선입관으로 인해 관념적으로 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르는 집에 갈 때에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감각으로 느껴야 됩니다. 느끼고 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알고 있는 사람끼리는 그 사람이 걱정된 마음을 가지고 와도 과거에 알고 있는 것처럼 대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지금의 마음을 모릅니다. 우리는 사람을 이름으로 대하지요. 박아무개, 김아무개라고 하여 육신으로 대하는 것이 많은 것입니다. 대체로 육신의 관상을 보고 대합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척 보는 것만으로 마음으로 관찰하시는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마음으로도 대할 수 있고 육신으로도 대할 수 있는 선생님입니다. 그것을 명확히 함으로 선생님을 속이려 해도 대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거짓말을 하여 선생님에게 돈을 달라고 조르지만 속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돈을 한꺼번에 주는 것입니다. 오만 원 정도 요구하면 십만 원을 줍니다.
자기는 오만 원을 요구했는데 십만 원을 한 번에 주니 움켜쥐면서 필요 없는데요 라고 하면 선생님은 가지고 가라고 합니다. 나중에 얼마 썼으니까 얼마 남았습니다 하고 남은 것을 갖고 와야 하는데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은 그것을 말없이 그냥 둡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 쓰고 남은 돈을 가지고 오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고 하십니다. 그렇게 안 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선생님은 잘 속아주는 것입니다. 선생님은 한 사람을 개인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선생님은 명확하고 세밀합니다. 또 참사랑의 실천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선생님은 전후좌우에 눈이 달려있는 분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계시록을 보면 생명체나 주체는 빛이 나온다고 나와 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빛이 확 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정말 살아있기 때문에 빛이 난다는 것이겠지요. 우리는 사람을 딱 보면 무슨 교회 교회장이라고 봅니다. 또 무슨 집사, 누구누구 할머니로 대합니다. 마음으로 대할 수가 없어요. 방문해서 누군가를 대할 때 자신의 마음이 답답해지는 것을 실제로 느껴보셨습니까? 우리는 처음에는 진실하다가도 나중에는 불친절한 마음으로 대하게 됩니다. 그것은 육적으로만 대응하여 그의 잘못을 기억하고 또 교회에 대한 과거의 모습만 기억하고 대하기 때문입니다. 진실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소원을 가진 그 사람의 마음을 기억하고 대하는 것이 진실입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대하는 것은 진실하지 않습니다. 의식적, 습관적으로 찬송가를 부르는 것이 진실입니까? 입으로 노래하는 것이 진실입니까? 마음으로 노래하는 것이 진실입니까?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마음으로 부르는 찬송가와 입으로 부르는 찬송가를 구분하지도 못하고 부르기 때문에 부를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 어린 말과 그저 관념적인 말을 분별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마리아가 향유를 예수의 발에 부었을 때 향기가 풍기니 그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사물이 나왔기 때문에 나온 말이지 가난한 자를 위한 진심 어린 마음은 하나도 없는 말이었습니다.
그건 거짓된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보고 가장 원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통곡하는데 재산이 문제입니까? 사람이 생사를 걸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니 예수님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모릅니다. 여자를 슬프게 하지 말라는 말만 하는 것은 자신이 슬픈 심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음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여기 들어올 때 정말 진리를 사모하고 내 마음에 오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면 육신으로 온 것이지 여러분 모두가 책임지고 반성해야 합니다. 마음의 생활을 알아야 합니다. 마음의 생활이 관념적인 생활인가, 육적인 편에 속하는 생활인가, 자기의 마음의 질서를 취해 사는 생활인가. 이것을 명확하게 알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전에 어떤 혜택을 받은 사람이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어느 날 밥상을 앞에 두고 밥을 먹으려다가 젓가락을 툭 놓아 버렸다고 합니다. 근심하고 슬퍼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떠올라 자꾸 통곡하고 눈에서는 폭포수 같은 눈물이 쏟아졌다는 것입니다. 통곡하시는 예수님의 슬픔을 느꼈던 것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는 한 사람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할 때도 마음에서 우러나고 정말 감명 깊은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육신과 싸우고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참된 사연을 정확하게 체험하는 가운데 통곡하며 그날의 심정을 체험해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을 더듬다가 식사하는 자리에 와서 생각이 폭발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심정과 상대 기준을 맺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참된 신앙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런 경험을 해야 하고 항상 그 체험을 잡고 있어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